안녕하세요. 라즈베리파이 5가 새로 나오고 인기가 굉장한데요. 이번엔 공식 액세서리들을 조립해보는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먼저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쿨러는 이렇게 팬과 거대한 방열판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모서리에 고정핀 같은 것이 있네요. 케이스는 이전 버전의 케이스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열어보면 쿨러와 방열판 하나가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제 쿨러를 조립해볼게요. 써멀 패드가 이미 부착되어 있으니 스티커만 떼어내고 이렇게 연결해주시면 되고요. 양쪽 모서리 핀을 손으로 꾹 눌러 고정시키면 끝입니다. 이번 케이스는 방열판 한 개와 팬이 같이 포함되어 있어요. 앞서 붙였던 쿨러를 사용하신다면 이 팬은 빼고 조립하시고요. 쿨러를 사용 안 하신다면 지금처럼 케이스에 동봉된 팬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5 버전의 성능이 업그레이드 된 만큼 케이스와 쿨러도 발열을 대비해 성능이 훨씬 좋아졌네요. 더 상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